삼잎국화입니다. 어, 이게 몇 번째 지금 채취를 하는데 상당히 뭐 잘 크고 그렇습니다. 그 한번 채취하기 전에 다시 한번 또 촬영을 하는 거고요. 음, 지금은 어떤 상태인지 한번 또 삶아서 이렇게 연한 상태인지 좀 볼 겁니다. 한여름에도 채취를 한다고 하니까 뭐 계속해서 채취를 해봐야죠. 묵나물로 만들 겁니다. 채취를 해서 묵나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삼잎국화 병도 없고 뭐 여러 번 채취할 수 있고 아주 좋은 작물 같아요. 저도 금년에 작년에 심고 첫 수확하는 것들인데 여러 번 채취를 했거든요. 또 이렇게 채취를 하기 전에 한번 촬영을 하-, 해봅니다. 잡초에도 강한 것 같아요. 삼잎국화입니다. 기회 되시면 한번 텃밭에 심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